음, 자기 체형에 맞게 잘 들어갔네. 음, 크기도 적당한 것 같고.
원장님,
어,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무엇인가요?
아, 네. 지금 보고 있는 사진은 바로 요거 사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사진 속에 있습니다. 어, 가슴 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수술한 환자인가요?
아, 네. 어, 일 년 정도 전에 수술하셔서 수술 전과 후를 이제 비교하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수술 당시는 미성년자셨습니다. 보호자분이 같이 오셔서 수술을 하기를 보호자분이 강력하게 원하셨고, 본인도 그에 맞춰서 이제 니즈가 생겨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현재는 미성년자가 아니지만 그때 당시는 미성년자라서 기억에 많이 남는 환자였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새 가슴의 형태, 가슴이 앞으로 살짝 나와서 바깥쪽은 조금 들어간 상태, 윗가슴은 살짝 강조되어 있지만 뭔가 모르게 이제 빈약한 상태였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전체적으로 볼륨을 자연스럽게 볼륨을 확대시키고 싶어서 내원하셨죠. 미성년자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이 이 차 성징이 완전히 발현됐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발육 상태를 확실히 체크해서 거의 성인하고 유사할 정도로 안정된 발육 상태를 보였을 때 수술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보호자와 동행을 해서 보호자의 동의 아래 본인의 어떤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게 맞겠죠. 이런 미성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료적인 지식을 단편적으로 이제 듣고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수술 전에 수술에 대한 어떤 이해를 충분히 시키고 하는 게 중요하겠죠. 무조건 좋은 점만 인지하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 부작용이라든지 시술의 한계 같은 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듣고 결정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슴 수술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는 크기죠. 크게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원하는 사이즈 크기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보형물의 종류가 좀 달라집니다. 사연자, 수술 받으신 분의 가슴 같은 경우에는 가슴 둘레가 그렇게 넓지는 않으셨어요. 크기, 원하는 크기는 속옷을 입었을 때 꽉 차는 C컵 정도 크기를 원하셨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슴 둘레가 좁으면서 이제 C컵을 크기를 원하는 경우에 보통 용량 자체를 잘 선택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가슴이 넓으면서 C컵을 원하면 삼백 이상이 들어갑니다. 삼백이십오, 삼백오십까지도 꽉 찬 C컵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사용되어지는데요. 그거보다는 조금 작은 볼륨으로 해서 이제 뻥끗한 효과를 얻었습니다. 실제로 수술 받으신 분의 볼륨은 이백팔십오 멘토의 보형물이 들어갔습니다.
어, 가슴 수술의 어떤 절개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옛날부터 많이 시행되던 어떤 겨드랑이 절개 방식이 있고, 유륜 주변을 바늘, 반원을 통해서 들어가는 유륜 절개 방식, 요즘에 가장 많이 시행되는 유방 밑선, 유방 밑선을 통해서 들어가는 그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에 흉터 부분이라든지 구형구축 같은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시행되는 시술이 유방 밑선 절개 시술입니다. 환자분도 밑선 절개를 통해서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질문이 있는데요. 요즘 underboob이 좀 유행하잖아요. 그럼 밑선 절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주 빈약한 가슴의 경우에는 유방밑선이 완전히 노출이 돼서 실제로 이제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볼륨을 만들어 버리면은 유방밑선을 가리는 형태의 어떤 가슴이 만들어지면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그 흉터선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가려지게 되는 거죠. 볼륨에 의해서. underboob를 하더라도 가슴을 들지 않는 이상은 절개선이 그렇게 드러나게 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환자분은 수술 전에 속옷을 입었을 때 위쪽 부분이죠. 속옷이 아래쪽 볼륨 어느 정도 만들어지지만 위쪽의 볼륨이 없기 때문에 위로 이제 옷이 말려 들어가는 그런 증상, 위쪽 속옷 라인이 드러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어요. 그래서 수술 전에 옆 라인을 보시면 위에가 좀 꺼져 보이죠. 속옷을 입은 상태에서. 요게 수술 후에는 자연스럽게 이제 메꿔지는 형태로 수술이 이루어졌습니다. 옆 라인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죠. 정면에서도 마찬가지. 전체적으로 볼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속옷을 입었을 때 이제 여성분들이 원하는 가슴골 부위가 거의 만들어질 수가 없었겠죠. 수술하고 나서는 속옷을 입고 가슴이 살짝 모아지면서 가슴골이 만들어지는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가슴 수술에 있어서 부작용. 어, 제일 첫 번째로 제일 걱정 많이 하시는 거죠. 구형구축이 있습니다. 구형구축은 우리 몸에 실리콘 재료가 들어왔을 때 이제 얇은 막부터 형성이 시작돼서 이 막이 잘못해서 좀 두꺼워지는 거죠. 아주 두꺼워지고 좁아지는 현상. 요거에 의해서 보형물이 딱딱하게 만져지는 그런 증상이 구형구축입니다. 구축이 되는 원인이 첫 번째는 수술 부위, 보형물 주위에 피가 고였다 흡수되는 과정에서 막이 두꺼워지는 경우가 있겠죠. 두 번째는 균에 의한 감염에 의한, 요 두 가지가 제일 흔한 원인인데요. 어, 유방밑선 절개의 경우에는 이제 지혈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겨드랑이 절개를 통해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지혈을 하는 게 옛날 방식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내시경 자체의 어떤 각도랑 그다음에 기구의 접근성이 한계가 있습니다. 유방밑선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내시경이 필요 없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지혈하는 기구도 이제 원하는 부위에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혈이 거의 완벽하게 되죠. 이제 감염 부분도 씻어내거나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상당히 용이합니다. 두 가지가 잡혀서 구형구축이 줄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리플링이라는 그런 증상이 어떤 부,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요. 보형물이 위치한 공간이 살짝 줄면서 살짝 구겨지는 게 바로 느껴지는 겁니다. 만져서도 느껴질 수 있고요.
이제 외관상 봤을 때도 살짝 물결처럼 굴곡이 생기는 게 이제 리플링입니다. 리터치 같은 경우는 충분히 시간이 지나서 육 개월 이후에 어, 받으실 수 있고, 간단한 아주 부분적인 리플링은 굳이 뭐 손을 대지 않고 어떤 마사지라든지 초음파를 통해서도 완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의사와의 진찰을 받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애초부터 좀 좁았을 때 생길 수도 있고요. 어, 자리 잡는 과정에서 이제 근육의 수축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약간 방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두 가지 다 뭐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 가슴 밑빠짐 증상은 보형물의 위치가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온 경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하고 반대되는 개념으로 보형물이 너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역시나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겨드랑이 절개를 했을 때 흔한 증상은 오히려 보형물이 위쪽으로 위치되는 증상이 이제 흔했어요. 요즘에는 유방 밑선 절개가 흔하다 보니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경우보다는 아래쪽으로 이제 위치하는 그런 부작용이 조금 더 생겼습니다. 어, 유방 밑선 절개로 해서 봉합을 최종적으로 할 때 너무 아래쪽으로 내려주지 않게 단단하게 받쳐두는 봉합을 함으로써 아래쪽으로 하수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장액종이란 우리 몸에서 어느 정도 넓은 부위를 이제 수술을 하고 치유되는 과정에서 떼어낸 면이 바로 달라붙지가 않고 그 부위에 약간의 진물이 차는 증상이 장액종입니다. 처음 한 가슴 수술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데 간혹 재수술, 기존에 캡슐이 있었던 부분이 아물면서 장액종처럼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는 가슴 필러를 맞으신 후에 필러를 제거하고 그 공간에 보형물을 위치하는 경우 장액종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일단 염증으로 발전되지 않게 조심해서 항생제 치료를 해주고 체액은 이제 자주자주 뽑아줘서 공간이 빨리 없어지도록 만들어주면 이후에 장액종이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형물 뒤집힘 현상. 우리가 보형물을 얼핏 보면 그냥 아래 앞뒤가 구별이 잘 안 되고 옆모습이 타원형이고 앞뒤가 크게 구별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보면 방구의 형태입니다. 아래쪽은 편편하고 위로 이제 봉긋한 형태의 방구의 형태입니다. 요게 이제 뒤집혀서 들어가면 아무래도 가슴의 형태가 자연스러움이 살짝 사라지는, 위쪽과 아래쪽이 살짝 강조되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앞뒤가 잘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눈으로는 앞뒤를 구별은 잘 못하고요. 수술한 사람도 일단 넣고 나서 이제 눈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만져서 아래쪽에 이제 정확한 위치로 보형물이 위치했는지 아래쪽에 돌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뒤집힌 현상을 막기 위한 하나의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추후 재수술이 필수인가요?
네, 위에 것들의 어떤 부작용이 발생할 경우 당연히 일정 시간이 지나서 재수술을 통해서 교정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기간은 최소한 육 개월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지나면 이제 다시 재수술을 통해서 교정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보통 걱정하시는 게 이제 보형물이 파열이 되는 경우 이제 어떨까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있죠. 뭐 이런 것 때문에 실제로 만져서는 파열되는지 확인이 잘 안 돼요. 수술하고 나서 이제 내구성이 살짝 이제 떨어졌다고 생각되는 시기가 보통 십 년 정도입니다. 십 년이 지나서 씨티 촬영 말고 엠알아이 촬영을 해야 정확합니다. 엠알아이로 보형물의 위치라든지 이제 막이 잘 이제 유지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혹시라도 파열이 있다면 그때는 뭐 재수술을 해서 다른 보형물로 교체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무조건적으로 재수술을 할 필요는 없고요. 검사를 통해서 위치라든지 파열된 거를 확인한 후에 재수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앞에 보셨던 환자분들 같은 경우 일 년 후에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오셨고요. 어, 상태는 보시다시피 아주 잘, 잘 잡은 상태였어요. 환자분도 이전에 속옷을 입었을 때 표시나는 스트레스는 더 이상 받지 않고 아주 자신감 있는 생활을 하시는 걸 확인했습니다. 가슴 보형물의 어떤 발달, 수술 자체의 어떤 개선을 위해서 뭐 부작용이 크게 없이 가슴 수술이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가슴 수술에 관심 있으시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